내용 한번 확인해 주세요. 닉네임 박선영님
네.
가서 있어. 자리 잡아놔. 내가 커피 가져갈게.
와, 한 번 더 내려가자. 좋다, 진짜. 그치?
어, 우리 여기 앉자. 어, 좋다.
동전이 없어.
어머. 어, 좋은데? 재밌겠다. 어, 여기서 어묵 사자.
어묵 집에 있는데?
그때 다 먹었잖아.
이거 어묵.
이거?
음.
두부가 가득 찼어, 정말로. 짱 커.
그래서 다섯 판을 살 수가 없잖아.
이거? 손 좀 대봐.
이거 봐. 삼 킬로그램 팔천 원. 싸다.
이런 거 사자.
브랜드는?
이거 사자.
같은 소리 한다. 근데 이거 유- 유통기한이 어떻게 되나?
그지?
된장은? 내년까지니까 먹을 수 있겠지, 내년까지?
<laughs> 너무 싸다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아니.
쫄면장, 만능장, 비빔고추장.
나 무거워. 그러다 맞는당.
<laughs>
비싸다. 어, 아니네. 이거 등치가 큰 거네.
이거 사자. 일 점 팔 팔.
사전. 왕참치.
어, 곱창도 파네. 산적도 팔아. 이게 낫다. 이거 진짜. 이거 사자. 싸니까.
<laughs> 크다. 아, 너무 비싼데, 근데?
얼만데?
칠천 원이야. 너무 비싸.
비빔기 여기 이런 거 싼, 싼 거 있네.
아니, 이거,
고양이 밥그릇 아니야?
예? 주걱이라는데?
<laughs> 너 엉덩이 때리기 딱 좋은데?
얼마나 거 볼래?
별로 안 커 보이는데? 어릴 때 많이.
그렇지. 그리고 이거.
어, 맛있겠다.
오, 진짜 속도가 없나 봐.
이만 칠천 원이야, 원형이? 이거 좀 작은 거다, 우리한테 맞는 거, 그지?
어, 무거운데? 어.
야, 고구마 야채튀김.
이런, 이런 게 싸네.
튀김, 여기 튀김. 튀김류. 꽃빵도 있어. 타코야키?
왜요? 쫄깃, 쫄깃쫄깃.
응. 납작떡. 조림. 응. 몸에 안 좋아. 너무 사가곤 싶은데. 가루 마법사?
가루 마법사인가? 가루 요리사?
치킨 부용 베이스는 뭐야?
모르지, 나는.
우리, 우린 요리를 못하니까.
음.
케찹. 케찹. 자기 케찹 좋아하잖아.
차는 나보다 너가 더 좋아하지.
어? 치아바타도 있어. 허니브레드. 어, 이거 허니브레드 그 빵이야.
음.
그 스파게티 빵.
아, 그 뚜껑 열어서.
어, 이거, 이거. 세 개 들었네. 아, 진짜 이거. 아, 근데 그거 진짜 정통일 것 같아. 우리 그, 그지? 우리 그 먹는 돈까스 집에서 그거 살래.
음.
담아, 담아. <laughs> 무겁지?
음, 먹지. 이거 먹어?
응.
그래.
아, 이거 대박 커.
몸통만 하다.
이게 얼마나 큰지 가늠이 안 돼.
이거 싸?
이거 빵 만들 때 필요해. 빵 만들 때 필요해.
음.
<laughs> 아몬드 슬라이스 좋은데? 무겁지?
이거 들어볼래?
아, 이게 분말로도 있구나. 대박. 나 좋아하는데.
왜, 왜?
나 햄버거 빵 사려고 그랬어, 진짜로.
뭐 만들어 먹게?
햄버거.
햄버거를 집에서 만들어 먹는다고?
어.
음. 아, 진짜가 왔다.
없어.